신발
얼굴 빼놓고 얼굴을 안 때릴 거야.
많이
다치니까 얼굴 빼놓고 어깨, 가슴, 배, 옆구리 다 때려도 돼.
너 아까 머리만 이런
내가 상체를 다치게 하려고 막 이제 막 하고 그러지 않아. 그러니까 이게 하나의 방식이라고. 중요한 거는 주먹이 얼굴 안 올라가고 그게 제일 중요해. 자세를 줄여야 된다고. 알았지? 힘들어하면 안 된다고. 3분 2라운드.
생각나는 엄마 뭐? 저는
아, 턱. 그렇지. 준비. 몸을 향해서 주먹을 날려. 주먹을 날려. 그렇지. 턱 당기고, 턱 당겨. 당겨. 허리 낮추고, 어깨 당겨. 어깨 당겨. 그렇지. 그렇지.
엄마 나 이렇게
와야지, 와야지, 때려, 와야지.
열심히 때려요.
당기고, 손 올리고, 손 올리고.
이거
잠깐만, 원투, 원투. 그렇지. 맞추려고 해야지. 맞추려고, 맞춰야 돼. 맞춰야 돼. 그렇지, 다시.
놓치라고요? 그렇죠.
제대로 맞으면 숨을 못 쉬어.
알아요. 그거 형한테 많이 맞았어요.
은영이한테?
네.
그렇지. 그렇지. 계속. 1, 2, 3, 4. 연결. 그렇지. 안 맞는다고. 안 맞는다고. 그렇지. 그렇지. 힘있게, 힘있게, 힘있게. 그렇지. 힘있게. 그렇지. 강하게, 강하게. 그렇지. 단단히 해야지. 그렇지. 헤이. 그렇지. 그렇지. 쳐봐. 에이. 쳐봐. 그렇지. 에이. 쳐봐. 그렇지. 에이. 그렇지. 그렇지. 쳐봐. 에이. 자, 쳐봐. 에이. 그렇지.
이거 잠깐만요.
그렇지. 에이. 그렇지. 에이. 다시. 그렇지. 그렇지. 자, 잡고. 자, 손 올려봐. 자, 손 올려봐. 그렇지.
괜찮아. 그렇지. 그렇지. 다시. 손 올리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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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올리고. 다시. 그렇지. 그렇더라고. 잘했어. 잘했어. 가. 또 놀러와. 다시, 다시. 네. 힘있게. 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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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 땅에 있네. 한번 해보자. 맞았는데 의미가 아예 말이야. 맞았는데 땅. 왜 그러냐면 글러브가 작을수록 더 아파. 글러브가. 근데 내가 만약에 11온스거든? 이게 10온스야. 봐봐. 크잖아. 그만큼 안에 솜이 많이 들어가가지고 전달력이 약하단 말이야. 겁나 아파. <laughs> 겁나 아파. 그렇죠? 여기까지 해봐야 복싱이 되는 거야. 차근차근 또 절제력을 길러야 된다고. 얼굴로 주먹이 올라가면 안 돼. 얼굴로 다시. 그렇지. 그렇지. 다시. 그렇지. 다시. 다시 발, 자, 발, 자, 자, 양쪽 빵빵. 시작. 하나, 둘, 올리고. 하나, 둘, 네. 다시. 하나, 둘, 네. 그렇지. 다시. 다시. 그렇지. 자, 두 번. 그렇지. 그렇지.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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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다시. 자, 네 번. 그렇지. 다시. 네 번. 네 번. 그렇지. 다시. 다시. 그렇지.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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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다시. 그렇지. 그렇지. 다시. 다시. 그렇지. 그렇지. 도망가면 안 돼. 올리고, 올리고 있어. 그렇지. 다시 올리고 있어. 다시. 그렇지. 다시. 자, 네 번. 네 번, 네 번, 네 번. 봐봐. 하나, 둘, 셋, 넷. 다시. 하나, 둘, 셋, 넷. 힘있게. 다시 한 번 더. 그렇지. 다시, 다시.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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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딱 붙이고, 딱 붙여. 시작. 그렇지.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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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그렇지. 다시 시작. 해. 그렇지. 다시 붙여. 다시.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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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그렇지. 다시. 그렇지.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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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그렇지. 다시. 여기서 두려워 안 됐을 거야. 나한테 자, 이거 해봐. 다시. 자, 다시. 자, 손 올리고. 자, 때리려고 노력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해. 해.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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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헤이, 헤이. 예, 예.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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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헤이, 헤이. 그렇지. 와이드, 와이드, 와이드. 헤이, 헤이, 헤이. 됐어. 공격. 그렇지. 자신감 있게. 헤이, 계속. 그렇지. 헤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헤이. 어이, 잘했어. 잘했어. 복싱은 폭력이 아니라 서로 규칙을 지키면서 하는 거야. 근데 이제 이걸 잘하고 싶고 그러려면은 좀 뭐라 하냐, 자기가 절제를 많이 해야 돼. 많이 참아야 돼. 힘들어도 참아야 돼. 그러면 그 지나면 재미가 보이는데 그걸 못 참잖아. 그럼 못해. 잘했어요? 그냥 올라와. 상자 조끼만 벗어가지고 얘들아, 오늘. 글로 벗고.